안녕하세요. 발품왕TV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반환보증 가능한 전세보증금 산정하기를 강의하면서 보증보험을 가입해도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보증보험을 가입해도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 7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증보험을 가입하면 안전하다고 하는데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가능한지 의문이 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요지는 바로 보증사의 약관입니다. 다시 말해 보증보험 가입을 했다고 해도 약관의 위배가 되었다면 전세보증금 반환에 대해 지급 거절 또는 보류가 될 수 있습니다. 보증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두 번째는 전세금 안심대출 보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은 전세계약 해지 또는 종료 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반환해야 하는 전세보증금의 반환을 책임지는 보증을 말합니다. 두 번째, 전세금 안심대출 보증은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 반환과 금융기관에 전세자금 대출의 원리금 상환을 함께 책임지는 보증을 말합니다. 또한 이 두 가지 보증 상품에 대한 보증약관 중요 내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보증약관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 하단에 블로그 링크를 타고 가면 전문가 실무 게시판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보증보험을 가입해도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 7가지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항력 및 우선 변제권을 상실한 경우인데요. 보증사고 사유를 보면 보증채권자가 전세계약의 해지 또는 종료 후 1월 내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전세보증금을 되돌려받지 못한 경우와 전세계약 기간 중 전세 목적물에 대하여 경매 또는 공매가 실시되어 배당 후 보증채권자가 전세보증금을 되돌려받지 못한 경우입니다. 뻔한 내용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유지기간을 자세히 봐야 하는데요. 주택임차권 등기 완료 시까지 대항력 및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택임차권 등기 완료 시까지입니다. 실제로 주택임차권 등기를 접수한 상태에서 다른 곳으로 전입하여 전세보증금 반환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있는데요. 반드시 등기사항 증명서를 열람 발급하여 주택임차권 등기가 완료되었는지 확인 후 다른 곳으로 전입해야 한다는 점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대출 실행일에 주택인도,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안 받은 경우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출 실행일입니다. 보증채권자는 보증부 대출 실행일에 전세 목적물의 점유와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를 갖추어야 하고 요건을 갖추지 못하여 전세보증금에 권리 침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보증채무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보증부 대출 실행일 다음 날까지의 전세 목적물에 대한 권리관계가 보증서 발급 시 기초가 된 권리관계와 상이할 경우에는 보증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다음 날까지의 의미는 주택인도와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대항력은 다음 날 0시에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계약 당시에는 선순위 채권 등이 없었지만 잔금일, 즉 대출 실행일에 선순위 채권 등의 권리 변동이 생겼다면 보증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전세 사기 수법 중 하나인 동시진행인데요. 대출 실행일에 집주인이 바뀐 경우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대항력은 주택인도와 전입신고를 한 다음날 0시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대항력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집주인이 바뀌어 권리 변동이 생겼기 때문에 약관에 의거하여 보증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이러한 현실적 제한들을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드시 대출 실행일에 등기사항 증명서를 열람 발급하여 선순위 채권 또는 집주인 변경 등 권리 변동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계약 당시 이미 선순위 채권 등이 있어 잔금을 받음과 동시에 말소 조건을 하는 경우가 실무에서는 빈번한데요. 기존 권리 등의 말소 조건이라면 대출 실행일에 말소 확인 또는 말소 접수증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사기 또는 허위의 전세 계약인 경우인데요. 주채무자, 보증채권자 또는 대리인이 사기 또는 허위로 전세계약을 체결했거나 이를 근거로 보증을 신청한 경우에는 보증을 취소할 수 있으며 보증 이행을 청구한 경우에는 보증채무 이행을 거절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다운계약과 업계약이 있는데요. 가입 가능 전세보증금을 이용하여 다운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실제 전세보증금이 10억 원이지만 보증보험 가입 목적으로 가입 가능 전세보증금인 7억 원으로 다운계약한 경우와 반대로 3억 원의 전세보증금 계약이지만 7억 원으로 업계약을 한 경우입니다. 이 또한 실제로 발생한 사례들입니다.
네 번째로 전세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금융기관 담보 제공 등이 있는 경우인데요. 면책사항 3조를 보면 전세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채권양도, 금융기관 담보 제공, 제3자로부터의 압류, 가압류, 전부 추심명령 등으로 인해 공사가 손해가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입니다. 실제로도 대출 실행을 한 전세보증금을 타 금융기관에 담보 제공하여 추가 대출을 받거나 타인에게 양도를 하여 전세보증금 반환을 받지 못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전세계약 종료 의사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인데요. 전세계약의 종료를 위해서는 전세계약 기간 만료 2개월 전까지 반드시 임대인에게 전세계약 종료 또는 갱신 거절의 의사표시를 통지하고 계약 종료 의사가 임대인에게 도달해야 합니다. 이유는 전세계약 종료 의사를 통지하지 않은 경우 전세계약이 묵시적 갱신으로 되는 것으로 보아 보증 이행을 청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세계약 종료 의사표시 방법은 첫 번째, 내용증명, 우편등기 도달 내역, 두 번째, 카카오톡 또는 문자 메시지 발송에 대한 임대인의 답신 내역, 세 번째, 녹취록 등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보증채권자의 알릴 의무를 위반한 경우인데요. 주채무자 또는 보증채권자는 아래와 같은 사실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 그 내용을 공사에 알려야 하며 정당한 사유 없이 통지를 지연하거나 하지 않음으로써 증가된 채무에 대하여 보증책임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주채무자 또는 보증채권자가 변경된 경우, 즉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변경된 경우를 말합니다. 두 번째, 주채무자, 보증채권자, 연대보증인의 주소가 변경된 경우. 세 번째, 경공매의 개시결정, 채권신고, 배당 요구 등 경공매 관련 사항을 통보받은 경우. 네 번째, 보증사고가 발생한 경우. 다섯 번째, 보증사고 사유가 없어진 경우. 여섯 번째, 전세계약이 해지 또는 종료된 경우. 일곱 번째, 그 밖에 공사의 보증채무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임대인이 보험 가입 당시 허위로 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인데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임대주택은 임대보증금 전액을 보증 대상으로 하는 보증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즉, 임대인 보증보험은 세입자가 아닌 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가입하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임대인이 임차인 몰래 전세 기간과 보증액을 조작한 허위 계약서를 제출하여 전세보증금 반환을 받지 못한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데요. 반드시 보험에 가입한 계약서가 임차인의 계약서와 동일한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만약 확인이 불가하거나 어려운 경우 임차인이 먼저 보증보험을 가입하고 보증보험료를 임대인에게 청구하는 방식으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보증보험 가입해도 전세보증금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 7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몰랐던 보증사의 약관들과 법망을 피해 조작할 수 있는 허점들을 이용해 선량한 임차인들의 전세보증금조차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피해를 방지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증 약관은 영상 하단에 블로그 링크를 타고 가면 전문가 실무 게시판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으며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